여러분, 페트병이나 유리병에 붙은 라벨, 스티커 떼실 때 고생해 보신 적 있으시죠? 찢어지면서 남는 끈끈이, 아무리 긁어도 안 없어지는 자국. 오늘은 누구나 쉽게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깔끔한 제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는 병 재활용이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페트병 라벨 제거법. 일. 절취선 활용하기. 대부분의 생수병, 음료병 라벨에는 절취선이 있습니다. 칼이나 가위 없이 손톱만으로도 쉽게 뜯어낼 수 있어요. 단, 절취선이 없는 경우엔 다음 방법을 이용해야 합니다. 이. 뜨거운 물 활용. 병 속에 따뜻한 물, 육십, 칠십 도 정도를 채워 넣습니다. 몇 분 후 플라스틱이 살짝 팽창하면서 라벨이 느슨해지고 쉽게 벗겨집니다. 잔여 끈끈이가 남는다면 소주나 알코올 솜으로 문질러주면 말끔하게 해결됩니다.
유리병 스티커 제거법. 일. 뜨거운 물에 담그기. 큰 대야나 싱크대에 뜨거운 물을 받아 병을 십 분 정도 담가둡니다. 접착제가 불면서 스티커가 통째로 떨어져 나옵니다. 이. 기름 성분 활용. 남아있는 끈적임은 식용유나 올리브유를 휴지에 묻혀 닦아주세요. 기름이 접착제를 녹여주기 때문에 말끔히 사라집니다. 마무리로 주방세제로 세척하면 기름기도 함께 제거됩니다. 삼. 알코올 소독용 스프레이. 약국에서 파는 소독용 알코올이나 손소독제를 뿌린 후 일, 이 분 기다렸다가 헝겊으로 닦아주면 강력한 끈끈이도 금방 제거됩니다.
추가 꿀팁. 헤어드라이기 바람을 스티커에 쐬면 접착제가 녹으면서 쉽게 떨어집니다. 드라이가 없으면 전기포트에 김을 살짝 쐬어도 효과적입니다. 절대 칼이나 날카로운 도구로 긁지 마세요. 유리에 흠집이 생기거나 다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간단하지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앞으로는 병에 붙은 라벨이나 스티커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러분의 재활용 생활이 훨씬 깔끔하고 즐거워질 겁니다.